자, 대북 송금 재판 좀 짚어보겠습니다. 빨간아재 박효석 대표 모셨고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김광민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자, 두 분을 이렇게 모신 이유가 어, 대북 송금 관련 청문회도 있었고, 그렇죠? 그리고 어, 이재명 대표 대북 송금 재판도 지금 시작되는 중인데 공판 준비기일 열렸었나요? 두 번 열렸죠.
예, 두 번 열렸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재판부 재배당을 요구했단 말이죠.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 측에서 예,
예. 근데 이제 거부됐죠.
예, 거부됐습니다.
예. 우선 왜 요청했고 왜 거부한 겁니까?
음, 이재명 대표하고 이화영 전 부지사, 김성태 전 쌍방울의 세 명이 피고인이에요.
네.
이화영 전 부지사는 이미 일 심 했잖아요.
그렇죠.
외국환 거래법 위반 혐의.
예.
근데 그 동일한 사실을 가지고 제삼자 뇌물 그리고 남북교류협력법 위반 두 개 혐의를 추가로 적용했고, 이재명 대표는 요거 두 개 플러스 외국환 거래법 세 개 혐의.
네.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음.
그런데 이 일심, 그, 이 앞에 이화영 부지사를 유죄를 때렸던 그 판사가 이번에는 고스란히 와가지고 이재명 재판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러니까 자기가 유죄를 거의 십 년 가까이 때린 사건을 가지고 이제 이재명 대표를 연속해서 이제 재판을 보게 될 텐데, 그러면 자기가 유죄를 이미 때린 거를 뒤집을 수 있겠는가?
네.
이미 유죄 심증이 형성됐는데, 그래서 바꿔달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이렇게 제삼자 입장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원래 이런 경우 이제 그 재판부가 뭐 다른 증거를 미리 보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예단을 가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재판부는 예단의 수준을 뛰어넘어서 이미 유죄 신념, 신념이 있는 <laughs> 사람이거든요.
자기가 판결을 했잖아. 자기가 판결을 이미 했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재배당 요청을 했던 거 아닌가.
이, 이, 이 판사를 배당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처음부터 변호사님?
본인이 스스로 회피를 했어야죠.
그렇죠.
예.
나는 일 심에서, 나는 이 관련 재판에서 유죄를 때린 사람이야. 난 이미 유죄 심증이 있어. 그리고 나는 관련 증거들을 받고 그 증거들을 조합해서 유죄라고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 년이나 때렸지. 근데 그걸 고스란히 들고 와가지고 이재명 재판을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야.
그래서 이재명 대표도 이재명 대표고 이화영 전 부지사 입장에선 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그날 사실은 이 회 공판 준비기 때 신진우 부장판사가 본인 스스로 그런 위험성을 자백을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재판의 효율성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어떤 식으로요?
네, 심리의 효율성.
재판 네, 심리의 효율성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예.
뭐 공장도 아닌데 효율성이란 말을 왜 써요? <laughs> 정확하게 판결해야지. 예.
검찰이 증거기록 중에 증거기록이 칠십육 건인데 마지막 뒤쪽에다가 이화영 일 심 공판 기록을 전부 다 별책으로 넣었어요.
예. 어.
별책으로 넣고 신진우 부장판사 말은 이미 확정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 증거 기록이 있는데 이 부분을 다시 심리해야 될지에 대해서 나는 회의적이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이화영 일 심 사건 증거 기록을 그대로 받아들이겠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재판은 하나 마나한 재판이 되는 거죠.
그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아니, 나는 이게 일 심인데 이화영도 일 심이지만 나는 이게 처음 받는 재판인데.
원래, 음. 그러니까 그 증거를 다퉈본 적도 없는데 나는.
예.
그렇죠.
예, 다퉈본 적도 없는데 이미 결론이 나버렸어? 그러니까 판사 바꿔달라고 하는 거죠. 이게 <laughs> 말이 안 되는. 근데 지금 법원에서는 못 바꿔준다는 겁니까? 왜 못 바꿔준다는 거예요?
음,
굉장히 합리적인 말이 되는 이의 제기를 했는데.
우선 이게 이제 법리적으로는 어, 이재명 대표 측에서 제 주장한 건 이거예요.
예.
예, 공판 중심주의 위반이다.
그렇죠.
공판 중심주의라는 것은 검찰이 제출한 자료를 미리 보고 예단을 가진 상황에서 재판하는 게 아니라 재판장에서 현출된 자료만 가지고 판단을 하는 거다 이건데, 이 판사는 재판장에서 현출된 자료를 보기도 전에 이미 자료를 다 보고 예단과 빨간아재 말씀으로 가면 신념을 가지고 들어온 판사이기 때문에 이건 공판 중심주의 위배다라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이거 재판을 한 번이라도, 형사 재판을 한 번이라도 받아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제 황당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이, 그 검사 쪽에서 제출하는 증거가 있고 변호사 쪽에서 제출하는 증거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뭘 증거를 삼을지 가지고 다투거든요. 왜냐하면 판사는 그 중에 보기로 한 것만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 공판장에서. 그 전에 검사가 막 이 사람 죄인이요 잔뜩 써놓은 걸 미리 보면 아, 이 사람 죄인인가 보다 생각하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걸 안 하겠다고 하는 게 공판 중심주의인데, 그렇죠? 그게 대원칙인데 지금 왜냐하면 공판 중심주의 말만 들어봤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몰라요. 재판을 안 받아봐가지고 사람들이. <laughs> 재판을 받아보십시오. <laughs> 그러면 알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 정도가 아니라 그거 유죄를 때린 판사가 이거 다시 봐야 돼? 이거 야,
그랬는데 이제 신준우 부장판사 이야기는 야, 내가 뭐 관련 판례랑 관련 규정 다 찾아봤는데 이런 경우에 재배당해야 된다는 규정은 없어, 이 얘기예요. 근데 사실상 대한민국 사법 역사상 이런 케이스가 있었나 싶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례도 없고 여기에 이런 경우를 예측도 못했을 거니 규정도 없겠죠.
그러니까
근데 어, 신준우 판사 얘기는 야, 관련 규정 없는 것 같아. 만약에 너희들이 딱 여기에 맞는 관련 규정을 가지고 오면 내가 한번 더 생각해 볼게. 예, 이런 스탠스입니다.
야,
그러니까 저는 이 케이스를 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음주 무면허 운전을 누가 했다고 치자고요.
예,
행위는 하나의 행위잖아요, 운전.
예,
근데 내가 음주 상태였고 무면허 상태였잖아요.
예,
그러면은 음주운전 적용이 가능하고 무면허 운전 적용이 가능한데 한꺼번에 기소해서 처분 받으면 되잖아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하죠.
예, 근데 음주운전만 우선 기소한 거예요.
당연히. 어.
그래서 음주운전 유죄 받아놓고 나중에 무면허 운전을 추가 기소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은.
예, 그래서 악의적이라고 하는 거.
왜냐하면 일부러 이재명하고 엮으려고 그 뒷부분을 남겨놓은 거 아니에요, 말하자면.
예, 예.
그렇죠.
예. 그런, 그리고 그 재판을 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지금. 앞에 유죄를 때린 사람이 이재명도 하겠다는 거니까. 이재명 유죄 때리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는? 그냥 너무 명백하게도 의도가 번이잖아요.
신념이죠. 예.
그러니까 유죄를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유죄를 선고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 재판부는.
<laughs> 유죄를 선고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아니 같은 본인이 재판장이 스스로 인정하고 있어요. 이게 우리 관련 사건하고 사실관계와 증거 쟁점을 공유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관계가 같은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항소심에서 만약에 무죄 판결을 하려면 자기의 일심 판결을 아, 항소심이 아니고 이, 사, 이 사건에서 무죄 판결을 하려면 자기의 이전에 선고한 일심 판결을 스스로 부정해야 돼요.
뒤집어야 되잖아. 그것도 거의 십 년이나 때렸어요, 한 사람을.
예. 그래 제가 신념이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거의 십 년이나 때린 그 재판 결과를 고스란히 가져와가지고 고스란히 적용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구 년 육 개월 이제 선고를 한 재판부인데.
십 년이라고 합시다. 구 년 육 개월이면
예.
십 년.
십 년입니다. 십 년 진짜. 한 사람을 십 년에 감옥 보내는 중형 중죄라고 스스로 판단을 해놓고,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뭐 법 규정을 조금 좀 폭넓게 해석을 해서 스스로 회피를 하든지 어, 회피를 안 하면은 기피 대상이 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도 들던데요.
저는 이제 법조문 있으면 가져오라고 하는데, 그거는 굉장히 그 뭡니까? 어, 이런 표현 쓰면 안 된다고 재판받고 있는데.
하지 마세요. <laughs> 보호해줘야지.
<laughs> 이러면 안 되죠. 전문가가 자신이 이 경우가 딱 맞는 법조항이 없을 수 있죠. 왜냐하면 일 심에 십 년 때렸는데 관련 재판에 똑같이 들어오는 판사가 어디 있어? 그런 경우가. 그런 경우가 없으니까 그런 조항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 이 사건은 공소를 기각하는 게 맞아요. 공소를 기각하는 게 맞는데 재판장이 공소 기간 안 해놓고 어, 난 심리할 거야. 근데 내가 심리 못하게 하려면 정확하게 매칭되는 규정을 갖고 와. 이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일이 하나 있고요. 요 사안은 저희가 이제 빨간 아재 박효석 대표 아시죠? 예, 이 공판에 계속 들어가가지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시시각각으로 전해드릴 것이고요. <laughs> 여기 모니터링을 실시간으로 해야 되겠어요, 거의. 전날 한 공판 그 다음날 챙기고.
아, 그래서 제가 재판 끝나고 바로 이제 방송을 하면 보통 이제 통상 한 시간 정도 별 내용 없으면 생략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하고 나면은 이제 많은 분들이 댓글로 아, 너무 길어서 보기 힘들다.
예.
짧게 해달라. 근데 짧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법적인 얘기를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나오면 짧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최대한, 최대한 압축해서.
<laughs> 자, 또 하나가, 자, 이재명 대표 이, 이 북한에 보냈다고 하는 돈이 이재명 대표 때문에 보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대북 송금을.
어, 쌍방울에서 이재명을 위해서 보냈다.
그렇죠.
예, 칠십만 불을 이 처음인데, 근데 이제 그 돈을 쌍방울 회장이 자기가 필리핀에 가져가가지고 리호남한테 줬다. 이거 가지고 유죄를 때린 거거든요. 말하자면 핵심 베이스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어, 열흘 전입니다. 예, 법사위에서 청문회가 있었어요. 청문회가 어떤 청문회냐면 이거 이 검사, 이거 때린 검사 이거 탄핵해야 돼. 이거 말도 안 되는 기소를 하고 한 거야. 근데 거기에 그 통일운동가 한 분이 나오셨어요. 예, 이분이 진짜 우리가 듣지도 보지도 못하던 생생한 증언을 했는데
김광인 변호사는 그 뒤에 바로 뒤에 앉아 있었고 저는 방송으로 보고 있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 화면에 뒤에 잡혀요. <laughs> 진짜 깜짝 놀라. 너무 생생한.
김광인 변호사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증인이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 돈의 성격이 뭐냐.
예.
이거 방북 대가라고 말하는데 이분은 아니다, 사업비다 라고 말하는 대목 들어봅시다.
맞습니다.
제가 뭐라고 물어봤냐면, 그러면 쌍방울에서는 그 돈을 조달한 목적이 뭐냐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송명철 씨와 북남 사업 협약을 했는데 그 사업 계약금하고 사업자금 일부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쌍방울에서 송명철 실장한테 전달된 돈이 방북대가나 스마트팜 비용이 아니고 북남 사업 협약에 의해서 돈이 전달된 걸로 송명철 부실장한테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자, 송명철 부실장은 북한의 아태위, 예, 부실장이었는데 이 사업을 하던 주체죠, 주체, 담당자.
그렇죠. 예.
그 사람한테 저 돈을 뭐요? 그랬더니 사업비다 라고 분명히 자기, 자기가 들었다는 거예요, 직접.
네네.
예, 그 돈의 성격에 대해서 북한의 담당자로부터 직접 들었다는 거고.
그러니까 저 얘기가 나온 배경도 저분이 설명해 주셨는데 본인도 무슨 뭐 어디 양묘장 사업을 하려고 북한하고 얘기를 하고 있었대요.
예. 북한을 여섯 번 드나들었다고, 당시에.
예. 근데 이제 돈을 빨리 못 만들어 오니까 야 쌍방울은 저렇게 빨리 만들어 오는데 니는 뭐하니? 그러면서 이제 저 얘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뭐 직원들 시켜가지고 막 수십 명 시켜서 돈을 중국으로 실어 나르고.
음. 본인도 사업을 해야 되니까.
예.
예, 그 쌍방울은 어쩌길래 그 돈을 빨리 왔지?
음.
이렇게 궁금해하고 성격이 뭐예요? 그거 돈 무슨 돈이요? 물어봤더니 이렇게 답해줬다는 거예요.
네.
직접 북한으로부터 들었, 들었다는 것이고. 자, 그래서 또 하나가 핵심 이거 아닙니까? 필리핀에 리호남이 왔냐 안 왔냐. 필리핀에 이분은, 이분도 필리핀에 그 자리에 갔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분도 리호남을 만날 필요가 있어가지고 이 송명철 이 부실장한테 리호남 왔수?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 이분은 리호남 얼굴도 알고 다 아는 분인데 자기가 보니까 없어가지고. 자, 그것도 들어봅시다.
제가 필리핀에 갔는데 송명철 부실장이 굉장히 바빠가지고 자세한 얘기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얘기를 내가 뭐 물어봤냐면 이호남 이철 씨 왔습니까? 그랬더니 안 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저 오른쪽 뒤에 김광민 변호사 보이는데 신, 신스틸러로 <laughs> 얼굴 작아 보이시네?
깜짝 놀라는 표정.
안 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이거는 김광민 변호사가 줄기차게 여러 자료를 가지고 안 왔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김광민 변호사는 어, 송명철도 못 만났고 리호남도 못 만났고 필리핀도 못 갔거든요.
음.
네. <laughs> 저기 계셨던 분이 본인이 그 사업을 하던 사람인데 안 왔다고, 북한 쪽에서 안 왔다고 하고 자기도 못 봤다는 얘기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있어요. 리호남 여기 안 온다. 나도 그때 확인했지만 올 이유가 없다. 그 얘기도 합니다. 들어봅시다.
필리핀에서 뭐 칠십만 불을 줬다. 이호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능글맞은 사람인데요. 필리핀까지 가서 수교국도 아닌 데 가서 칠십만 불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조달해 갑니까? 차라리 북경 오라고 하면 올 건데 김성태도 오고 안부수도 오고 부르면 다 와요. 우리 한국 기업가들도 이호남이가 부르면 북경, 심양, 단동, 연길 다 갑니다. 군소리 않고 갑니다.
증인.
그런데 그 위험한 칠십만 불을 저 필리핀에서 저 이호남이한테 준다고요? 그리고 이호남이 그걸 받는다고요?
이거는 김광민 변호사가 논리적으로 계속 주장하던 겁니다.
네.
예. 근데 김광민 변호사 주장을 이분이 하니까 깜짝 놀란 표정으로, 예, 설명 좀 해주십시오.
그렇죠. 우선은 저분의 증언이 매우 신빙성이 있는 거는 예, 스토리가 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평양의 중앙양묘장이라는 것을 통일촉진회, 저분이 통일촉진회 이사장인데 그 직기로 개, 그 협약을 했고 그 사업비가 한 이백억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사업과 매칭을 해서 어, 그 하-, 예성강 하구에 있는 모래채취권을 받으셨고, 그래서 그랬는데 모래채취권 부분은 리호남, 양묘장은 송명철이에요. 예, 그래서 북한에서 양묘장 관련해서 송명철 만난 사진도 있고, 저 십구 년 칠월 대회에서 송명철 만난 사진도 있습니다.
음. 음.
관련 여권 자료도 다 있고요. 예, 그래서 요 사업할 때, 양묘장 사업할 때는 송명철이, 송명철이 야, 그 쌍방울 돈 그렇게 잘 갖고 오는데 너네 왜 못 갖고 와?
송명철과,
그러니까 쌍방울 어떻게 갖고 왔대냐? 그리고 그 돈 뭐냐? 물어보니까 이 대답을 한 거고, 예성강하구 관련돼서는 리호남이니까 리호남한테 이제 확약서를 받아서 그 확약서를 통해서 펀딩을 하기 위해서, 어, 리호남을 만나야 됐던 거예요.
음.
만나야 돼서 필리핀에 찾아가서 송명철까지 만나서 물어보고, 송명철과 만나서 그 물어보는 그 장면의 사진도 있습니다.
음. 음.
그때 송명철이 명확하게 안 왔다라고 얘기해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어, 송명철을 왜 만났는지, 리호남을 왜 만나려고 했는지 그 어, 이유도 명확하고,
자기가 자기 사업하려고 만나려고 했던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음, 그, 그렇죠.
꼭 필요해서. 그러니까 막 찾았겠죠.
그 만났다는 거에 대한 증거도 있고, 심지어 이분이 어, 필리핀에서 리호남을 못 만나니까 송명철하고 같이 필리핀 대회 끝나고 북경으로 날아갑니다.
중, 중국으로 날아가죠.
예.
예, 북경으로.
북경 간 여권도 있고 돌아온 여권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앞뒤가 좀 다 맞는 부분이고, 예.
그리고 김광민 변호사가 그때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이 얘기 처음 등장했을 때 리호남이 이 비수교국이어서 밀입국하지 않는 한, 특별한 초청 받지 않으면 밀입국하지 않는 한 들어갈 수 없는 필리핀으로 올 게 아니라 위험하게. 그리고 그 칠십만 불 현금을 받아서 어떻게 다 가져나간다는 거예요 도대체. 그게 아니라 중국으로 사업가들 오라 하면 리호남이 얼마든지 드나드는 중국으로 오라 하면 다 올 텐데 뭐하러 필리핀에 가서 위험하게 밀입국을 한 다음에 그 현금, 현금을 위험하게 들고 나오냐. 그런 짓을 왜 하냐. 이렇게 김광민 변호사가 얘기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얘기를 저 하동혁 씨가 똑같이 하는 거예요.
그대로 했죠.
왜 자기가 경험한 바로는 중국에서 리호남이 오라 그러면 다 오는데 뭐하러 위험하게 거기 가가지고 그 돈을 어떻게 갖고 나올 거라고. 저분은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검찰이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본인이 나는 이재명 누군지도 모르는데, 예? 이재명 지지자도 아닌데 나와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조작을 하니까 말을 하는 거라고 그 얘기도 있습니다. 뒤에.
이재명 지사님이 쌍방울한테 불법 외화 반출이 뻔한데 방북 대가로 그리고 스마트팜 건설비로 팔백만 불을 줬다고요? 제가 북한을 잘 알고 북한을 여섯 번을 갔다 왔고 북한의 고위층 들어오고 많은 대화를 했던 사람으로서 이건 말도 안 되는 조작입니다.
저분이 하도 답답해가지고. 예.
저도 답답한데요. 지금 저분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있냐면, 저렇게 중요한 증언을 했으니 당연히 법정에 나와서 증인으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재판부가 이십사 일 날 변론 종결을 예고해버렸습니다. 저분 증인 신청은 되지도 않았는데.
야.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부랴부랴 어저께 증인 신청 필요성이라고 해서 저 내용 다 담은 의견서를 냈어요.
예. 예.
냈고 이제 십칠 일 날 공판에 가서 최소한 우리가 더 부를 증인이 많이 있지만 최소한 이, 삼만을 해야 된다.
이 사람만이라도 진짜 갔다 온 사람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십삼 일을 종결해버리면 이 사람 못하니까 최소한 한 길이라도 줘라 라고 가서 읍소를 할 건데, 지금 재판부 스탠스상 정말 이십사 일 날 완전히 끝내버릴 그런 스탠스라서.
예. 예. 야.
근데 뭐 증인 신청하기 전에 일이라서 재판부가 그 저 증인 신청을 안 받아들일 수가 있을까요? 저건 재판부가 충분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
아니 지금 재판부가 대북송금 관련 재판부가 이상하잖아요 지금.
아니 항소 그 이제 항소심 재판부는 또 다른 재판부니까
근데 항소심 재판부도 지금 증인 신청 관련해서는 워낙 단호해가지고.
그렇긴 하죠. 예. 최대한 커트하고 최소화시키고 이제 하고 있는데 안 받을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런 증인은.
<laughs> 자, 안 받을 수 없다고. <laughs> 상식선에서는 생각하고 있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따로 지금 시간을 내서 지금 다루고 있는 겁니다.
예.
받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하도 대북송금 재판이 이상하게 진행되고 있고, 그리고 당연히 법원에서 아, 이 사람은 판, 상식, 상식을 가진 판사람 스스로 아니, 나는 지금 일 심에서 유죄 때린 사람인데 사실상 똑같은 재판인데 이걸 내가 또 하면 어떡해. 이렇게 스스로 해야 되는데 그런 법규를 가져와 봐라. 안 그러면 내가 그냥 판결하겠다. 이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두, 두 개, 두 개 재판을 이게 이 정도로 같은 사건이라는 거예요.
어,
지금 이화영 부지사의 항소심, 이재명 대표가 추가로 기소된 일 심, 이게 지금 섞여서 얘기가 되고 있어요.
예. 예.
그 정도로, 예, 같은 내용이니까, 같은 사건이니까.
근데 내용이 똑같거든요. 예.
그리고 심지어 그 신진우 부장판사는 검찰이 이화영을 협박했던 내용들, 너 별건 기소한다? 이 내용도 있잖아요.
예.
실제로 이게 실행돼서 별건 기소가 됐어요.
예.
정치자금법으로 이제 또 다른 사건인데 이 사건도 맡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화영, 이재명 관련된 수원지법, 수원지법 사건은 그분이 다 맡습니다.
그러니까 다, 어, 다 <laughs> 던져요, 그냥.
전자배당했다는데 이상하게 전자배당하면 무조건 걸로 가요.
이재명 대북송금 혹은 대, 이, 이재명 이화영 건은 내가 다 유죄로 때려버릴 거야. 이런 의지를 가진다 하더라도 전자배당에 당첨이 돼야 되는데 왜 계속 당첨이 되는 거예요, 이분은?
더 의아한 건 사실은 지난해 이월 인사이동 대상이었습니다.
응. 인사이동이 안 됐어요, 또?
예, 인사이동 대상이었는데 정말 이례적으로 유임됐어요. 근데 이제
이, 그럼 이 년 더 하잖아, 또.
일 년 시간이니까
아니,
유-, 유레스가 이제 삼 년 차기 때문에 내년
이제 지금 삼 년 차예요. 예.
아, 예.
이월에 또 인사이동 대상인데 지금 재판을 하는 그 의지, 의, 속도와 의지를 보면 아니, 아니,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내년 인사이동도 난 패스하겠다라는 걸로 보여요.
어. 속도로 보아서 자기가 판결하고 가겠다? 야, 이상하다.
그, 그 이번 그 국정감사장에서 며칠 전에 주진우 의원이 그 이화영 전 부지사하고 김용태, 예, 변호사의 예, 접견 녹취 파일을 재생했잖아요.
스트레인지합니다. 그렇죠.
그걸 가지고 뭐 이재명, 이화영 또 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또 미-, 국민의힘에서 고발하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 뭐 짜깁기다 뭐, 뭐 이런, 예, 얘기들이 하는데 전체 분량은 한 사십 분 되니까 근데 그거를 뭐 누가 됐든 다툴 수는 없는데 어, 전체 분량 중에 한 구십 퍼센트는 이화영 전 부지사가 내가 이렇게 협박을 받고 회합을, 회유를 당하고 있어.
예, 예.
그래서 내가 김성태하고 이렇게 일부 말을 맞춰서 진술하기로 했는데 이게 나는 너무 걱정스러워.
음.
이런 얘기를 하는 대목이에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협박을 받았는지.
음.
그리고 뒤에 가서 어, 일부 어, 본인이 잘 모르는 사항에 대해서는 김성태가 막 여러 가지를 폭로한다고 하니까 예, 걱정이 된다 이런 대목이 있는데 예, 그렇게 된 거죠.
걱정이 된다. 근데 그 뒷부분만 딱 털어가지고, 예, 이화영 증인이 그 걱정하는 것이다.
예.
그, 그 김성태 회장의 진실이 있다. 그런 식으로 말한 것처럼 주진우 의원이 얘기를 했죠. 그랬더니 이화영 증인이 아니 내가 한 말은 이렇게 거짓말을 하는데 그래서 걱정을 말하는 것이다 라며 그거 어디서 가져왔어요? <laughs> 녹취록 도대체? 그거 어디서 가져왔어요? 라고 물었는데 대답을 안 했죠.
대답 안 하고 흥분만 했죠.
어디서? 네, 어디서 가져왔대 저거를?
그거 갖고 있는 사람은 여섯 명입니다. 김광민, 김형태, 빨간아재, 오마이뉴스, 법원, 검찰.
그러니까요.
예, 여섯 명 중에 한 명이에요.
<laughs> 그런, 그렇게 변호사가 줬을 리도 없고, 그러면 줬, 줬다면은 법원 아니면 검찰 아닙니까?
저는 안 줬습니다. 누가 줬을까요?
그렇죠. 예.
네. 검찰에서 받았어도 문제고 법원에서 받았어도 문제 아니에요.
법원에서 받아도 문제죠.
예, 이게 오 년 전하고 똑같은 저는 기시감이 드는 게 오 년 전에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 때 주광덕 의원이 딸 조민 씨 그 생기부 들고 흔들었잖아요.
예. 분명히 불법적으로 취득한 것인데,
예. 그걸 교육부에서 확인해 줬어요. 조민 씨 본인과 수사기관만 그거를 추적해 갔다.
예. 조민 씨가 줬을 리는 없잖아요.
그럼 조민 씨가 줬겠습니까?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근데 무혐의 처리됐죠.
예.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럼 어디서 데려왔다는 거야? 자, 요거 대북 송금건 또 말도 안 되게 진행이 돼서 저희가 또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다루려고 합니다. 예, 재판도 시작될 거 아니까. 오늘은 가시죠.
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